공룡이다. 야. 아. 저기 위에는 유리의 버섯 농장인데 제가 지금 시간 관계상 많이 돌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 멀리서 살짝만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의 버섯 농장입니다.
빨리 가자, 땀 진짜.
봐라. 이게 유리국이야.
어, 요리 있잖아. 가자.
당신아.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네.
시원하게 분수 뽑아주네. 체코 출신 세계적 유리 조형 예술의 거장 실패!
밥 달라고 다니다.
어?
밥 달라고. 가자.
여기다 동전 던지는 데인가 본데.
일억 이천만 원.
와, 일억 이천만 원이가 이게.
와.
와, 비싸다. 아틀라스 보헤미안 글래스. 아, 이거 이게 진짜 유리첨성대, 유리다보탑, 유리다보탑입니다. 와, 맛있는 소리입니다. 다리 달다. 유리꽃이지?
응.
유리로 만든 꽃이네.
전부 다 이탈리아 작품이가. 와, 이탈리아 베네치아 아이가. 와, 베네치아. 실제로 한번 가보고 싶다. 베네치아.
그 코로나가 좀, 그 망하고 나서 가야지.
어. 못 가지, 뭐. 유리거북. 여기는, 어, 앵그리버드. <laughs> 광대. 얘도 광대. 이건 앞에서 봤던 것들인데? 응, 광대가 맞네.
이분이 만드신 거래. 이분이.
응. 이분이 만든 거야?
이거 안경 쓰고.
아, 이분이 만들었구나. 피노 시뇨레토. 유리의 수! 화살 아니야?
오, 안 되겠다. 어디겠다. 봐.
추억의 만원경.
여기, 여기서 봐봐.
한번 볼까?
아니, 봐봐, 여기. 여기.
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지?
뭔가 이상해. 어, 할로윈 호박까지 전시되어 있네. <laughs>
하려면 이만 삼천 원.
이게 유리로 만든 거네.
어, 유리 만든 것들.
어, 신기하다.
여기서 실제로 볼 수 있어요. 어. 여기서 워킹과 체험하는 거.
어.
이거 돌아가네.
야, 칠성표 사이다 봐라.
어?
칠성 사이다.
사이다병을 이렇게 해서 만, 만들었어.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이거?
이거를 녹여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야.
와, 진짜 신기하다.
거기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사이다병하고 맥주병으로 만든 거 아니야? 응, 맞지?
어, 그런 거 같긴 했어.
맥, 맥주병인데, 어.
어.
와, 기술도 참 좋네. <laughs> 안녕히 가십시오. 제주의 일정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 제주의 일정이 모두 다 끝났고요. 이제 렌트카 반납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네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저녁 늦게 오다 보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하루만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아, 어쩔 수 없죠, 뭐.
여섯 시 사 분 도착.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꼭 제주에 한번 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는 중입니다. <laughs> 아, 아쉽다. 벌써 렌트카 반납하고 이제 가는구나. <laughs> 금방 오네. 제주공항까지 금방 와. 바로 앞이긴 바로 앞이네. 안녕. 제주공항. 아, 또 급하게 뛰었네요.
진짜요?
<laughs> 수화물을 모르고 안 맡기고 와갖고 다시 빠꾸요 해서 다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냥 바로 갔어. 아, 진짜요?
어, 이제 진짜 가네요.
그거, 그 통도 저렇게 벌렸어요, 그거 통.
어, 통은 다, 통에 쓰레기 나버렸지.
아,
자, 이제 돌아갑니다, 이제. 아, 벌써부터 바, 바로 비행기 탑승합니다.
부산행 항공편 버스입니다.
가는 거.
탑승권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his bus is for Busan.
Please check your boarding pass. Thank you.
어. 아, 아, 왔다.
아, 좋다. 그거 아니가 속도 낮춘다고 그거 아닐까?
브레이크 잡는다, 이거.
브레이크.
어.
응.
손님 여러분, 아름다운 바닷가와 갈매길이 있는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에어부산을 이용해주신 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언제나 정성을 다해.
어이샤. <laughs> 이제 김해 도착했네요. 아, 삼 일 금방 갑니다. <laughs> 아, 어떻게 빠른지 금방 끝나네요. 지금 주차장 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차를 탔네요. 이제 집으로 안전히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Hindsight is fleeting when your heart's bleeding and all you can see is red. Till you discover it is within each other to forgive and make amends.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laughs> 인사가, 인사 갔나요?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laughs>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Oh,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맞지나? <laughs>